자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나 이루고 싶은 꿈을 잠재의식 속에 넣어 보라. 정말 간절한 것들에 대해서 매일 생각하고 말하다 보면 잠재의식이 발현되어 생각한 것을 직접 행동으로 움직이게 되고 이것은 곧 현실이 된다. 평소 생각하고 말하는 것들이 뇌 속에 각인되어 우리의 인식, 태도, 의사결정, 감정적인 반응에 영향을 미치고 이로 인해 평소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일들이 가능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나기도 하는데 이것이 바로 잠재의식의 힘이다. 오픈마인드님은 어떻게 5년 안에 300억의 자산가가 되었을까요? 오픈마인드의 세 번째 책 생각이 운명을 가른다. 잠재의식의 마법. 잠재의식은 마법과 같은 힘이 있다. 이것은 직접적인 경험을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보이지 않는 능력이다. 정신분석의 창시자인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인간에게는 두 가지 생각이 있다고 했다. 인간의 마음속에 10%를 차지하는 현재의식과 90%를 차지하는 잠재의식이다. 잠재의식은 우리가 인식하지 않는 생각, 욕망, 기억 등을 담고 있고 이것은 주로 무의식적인 영역에서 작용한다. 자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나 이루고 싶은 꿈을 잠재의식 속에 넣어 보라. 정말 간절한 것들에 대해서 매일 생각하고 말하다 보면 잠재의식이 발현되어 생각한 것을 직접 행동으로 움직이게 되고 이것은 곧 현실이 된다. 잠재의식은 의식에 떠오르지 않았더라도 감정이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데 우리가 깨어있을 때나 잠을 잘 때도 멈추지 않고 돌아간다. 걱정, 불안, 두려움이 아닌 건강, 기쁨, 풍요를 의식적으로 생각하면 내 안의 잠재의식은 이에 반응해 믿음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다. 나는 아침 5시에 기상하기 위해 알람을 맞춰놓고 잠을 잔다. 잠을 자기 전에 5시에 꼭 일어날 것이라는 잠재의식이 있어 알람 소리가 울리기 5분에서 10분 전에 잠에서 깬다. 너무 신기하게 매일 거의 똑같은 패턴이다. 몸이 일어날 시간을 기억하고 있다는 말이다. 이것은 잠재의식이 잠을 잘 때도 가동하고 있다는 것을 말한다. 잠재의식의 이미지 트레이닝. 미 해군 조종사 잭 샌드 대령은 베트남 전쟁 당시 총상을 입고 포로 수용소에서 7년 동안 1.5m의 감옥에 격리된 채 사람들과 전혀 접촉하지 못한 채 생활했다. 그는 머릿속에 철저히 완벽한 골프 코스를 그리기 시작했다. 경관과 냄새와 스윙할 때의 느낌까지 상세하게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렸다. 어두운 바닥에 누워 잔디와 나무, 골프장의 바람, 소리, 공이 맞는 순간의 짜릿함까지 그렸고 이미지로 골프를 치기 시작했다. 그는 그렇게 7년 동안 매일 상상 속에서 골프장에 나가 18홀을 돌았다.
포로 수용소에서 석방되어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8년 만에 친 첫 라운드에서 그는 74타를 기록했다. 해군 조종사가 되기 전에 그는 가끔 골프장에 나가 평균 100타 정도만 치는 평범한 골프 애호가였다. 7년간 신체적인 활동을 전혀 할 수 없는 감금 상태로 지냈지만 상상 속 연습만으로 무려 20타 이상을 줄인 것이다. 이 이야기는 상상이 현실에 분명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증명한다. 분야를 막론하고 성공한 사람들은 조건이나 상황과 관계없이 승리를 상상한다. 그리고 그 상상이 탁월한 성과를 가져오는데 지대한 영향을 한다. 상상은 돈도 안 들고 언제 어디서나 실천할 수 있다. 이것은 단지 긍정적 사고의 차원이 아니다. 머릿속에 완전한 한 편의 영화를 만들어내고 처음부터 끝까지 상세하게 내용을 설정하고 반복해서 재생하는 것을 의미한다. 단 한 번 또는 가끔씩 한다고 해서 효과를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가 될 때까지 매일 시간을 내어 실천해야 한다. 개념상으로는 매우 간단하게 보일지도 모르지만 매일 시간을 내서 실행한 사람은 많지 않다. 잠재의식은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생각을 재현해낸다. 타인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자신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같지만 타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나도 부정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절대 멈춰야 한다. 이처럼 잠재의식은 부메랑처럼 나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생각도 반드시 긍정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고 내가 평소에 어떤 생각과 말을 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벌어질 일들은 달라질 수 있고 생각지도 못한 결과로 나타날 수도 있다. 평소 생각하고 말하는 것들이 뇌 속에 각인되어 우리의 인식, 태도, 의사결정, 감정적인 반응에 영향을 미치고 이로 인해 평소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일들이 가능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나기도 하는데 이것이 바로 잠재의식의 힘이다. 잠재의식의 마법이 일어나기 위한 세 가지 행동. 첫째, 생각하는 대로 된다. 무언가를 진실이라고 믿고 받아들인다면 잠재의식은 생각을 자동으로 실현한다. 조셉 머피의 잠재의식의 힘에는 잠재의식을 실현하는 방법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한다. 좋은 생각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일이 생긴다. 건강하다고 생각하면 건강해진다. 부자라고 생각하면 실제로 부자가 된다. 평소의 생각과 느낌이 나를 만든다. 조셉 머피의 책을 보면 추위가 몰아치던 날 집주인은 수리기사를 불렀다. 수리기사는 즉시 달려와 수리를 했고 30분이 지나자 보일러가 다시 작동했다. 수리기사가 집주인에게 $200를 청구하자 집주인은 분개했다.
부품 하나 갈아 끼웠는데 200달러를 요구하자 항의를 한 것이다. 수리공은 당당하게 말했다. 부품값은 2달러로 해드렸습니다. 198달러는 어디가 고장났는지 생각하는 데 사용한 공임입니다. 잠재의식은 이 숙련공과 마찬가지로 몸의 어느 기관이든 치료하는 수단과 방법에 대해 잘 알고 있다. 생각의 힘은 강력하다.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이 있다. 아무런 성분이 없는 가짜약을 진짜 약으로 생각하고 먹었을 때 환자가 호전되는 현상을 말한다. 가짜약을 복용했지만 통증이 사라지고 병세가 호전되는 현상이 실제로 일어난 것이다. 생각은 몸을 변화시킨다. 둘째, 말하는 대로 된다. 어느 날 한 기자가 빌 게이츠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 세계 제1의 부자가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빌 게이츠는 말했다. 나는 매일 두 가지 말을 반복합니다. 오늘은 왠지 내게 큰 행운이 올 것 같다이고 또 하나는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입니다. 빌 게이츠는 매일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스스로에게 성공 확언을 외쳤다. 그는 말의 힘을 알았던 것이다. 빌 게이츠는 확언으로 자신의 잠재의식을 깨웠다. 우리 내면에 행운의 씨앗을 심으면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어 줄 것이다. 할 수 없어도 할 수 있다고 말하고 돈이 없어도 나는 풍족하다고 말해야 한다. 말을 바꾸면 생각도 바뀐다. 모든 부정적인 말들을 멈추고 긍정의 언어로 채워야 한다. 잠재의식은 부정어와 긍정어를 구별하지 못한다. 이 말은 즉 내가 하는 말을 잠재의식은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인식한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잠재의식의 영향은 극과 극이 될 수 있다. 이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할까? 답은 너무나 간단하다. 항상 좋은 말만 하면 되는 것이다. 이런 긍정적인 말을 수시로 한다면 잠재의식은 매일 그것을 의식하기 때문에 나의 생각, 나의 행동들이 잠재의식의 영향을 받아 자신이 목표로 하는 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고 행동하게 된다. 이런 잠재의식 속에 당신이 생각한 것을 말로 표현만 해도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셋째, 그리는 대로 된다. 수영의 신 마이클 펠프스는 감정 기복이 매우 심했다. 펠프스가 10대 소년이었을 때 코치 바우먼은 이미지 트레이닝 훈련을 하도록 했다. 머릿속에서 상상으로 수영 경기를 했다. 펠프스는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난 직후 수영장에서 완벽하게 수영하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했다. 손동작, 수영장 끝에서 손을 대고 턴을 한 뒤 되돌아오는 모습, 수영 모자를 벗을 때의 기분 등을 생생하게 그렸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펠프스는 총성이 울리자 힘차게 도약했다. 하지만 뭔가 잘못되었다. 물안경 안으로 물이 가득 찬 것이다. 대부분의 선수는 이 상태라면 공황 상태가 될 것이지만 펠프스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머릿속 이미지 트레이닝을 떠올리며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 심상화란 마음으로 그린 그림이라는 뜻이다. 머릿속에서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신체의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된다.
자신의 목표를 계속해서 머릿속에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한계를 뛰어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이루고 싶은 모습을 마음속에 그리자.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이미 나의 것이 된 모습을 상상해 보자. 내가 어떤 것을 상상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온 우주가 나를 위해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